대법원 2022년 2월 17일 선고 2021다218083 판결. 사건명 임금. 1. 시용기간 만료 후 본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공백기간 없이 계속 근무한 경우 시용기간과 본 근로계약기간을 통산한 기간을 퇴직금 산정의 기초가 되는 계속 근로기간으로 보아야 하는지 여부. 적극. 시용이란 본 근로계약 체결 이전에 해당 근로자의 직업적 능력, 자질, 인품, 성실성 등 업무 적격성을 관찰, 판단하고 평가하기 위해 일정 기간 시험적으로 고용한 것을 말한다. 근속기간 중에 직종 등 근로 제공의 형태가 변경된 경우와 마찬가지로 시용기간 만료 후 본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공백기간 없이 계속 근무한 경우에도 시용기간과 본 근로계약 기간을 통산한 기간을 퇴직금 산정의 기초가 되는 계속 근로기간으로 보아야 한다. 2. 갑이 을의료원의 수습사원 채용시험에 합격하여 1개월간 원무과에서 수습사원으로 근무하면서 사무보조 등 업무를 수행한 후 을의료원으로부터 급여 명목으로 돈을 지급받았고 수습기간 만료 이후 을의료원의 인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임시직 근로자로 채용된 사안에서 갑의 수습사원 근무기간도 퇴직금 산정의 기초가 되는 계속 근로기간에 포함된다고 봄이 타당하다고 한 사례.